자동차 마을의 할로윈 데이입니다. 다들 trick or treat 하는데 바빠 보이네요. 아기들 안녕하세요. 코스튬이 정말 멋져요. 어? 이게 뭐죠? 네, 아기들. 사탕을 몽땅 도둑 맞았다고요? 크로커마일이에요. 어, 도망가는데요? Carl, 출동할 시간이에요.
Hmm.
오, 저기 있네요. 오, 오, 조심해요, 슈퍼 트럭. 오,
Mm.
슈퍼 트럭 괜찮아요?
Uh-huh. Mm-hmm.
증기롤러군요. 좋은 생각이에요.
Mm-hmm. Uh-huh. Mm-hmm. Mm-hmm.
안녕하세요, 벤. 혹시 크로코마일을 봤나요?
Hmm.
Huh? Huh? Hmm. Hmm.
음, 슈퍼 트럭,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Uh-huh.
그럼 에스티 삼천을 사용해볼까요?
Hey!
오, 원격 헬리콥터군요.
<laughs>
아기들, 슈퍼 트럭이 돌아왔어요. 정말 수고했어요, 슈퍼 트럭. 할로윈 데이의 영웅이에요.
Uh-huh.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Ha.
안녕하세요, Carl.
Uh-huh.
어, 그래요. 마틸다와 제리의 경기가 막 시작하려고 하는군요. 어, 누가 빵빵거리는 거죠? Oh no! 악어 자동차 크로코마일이에요. 친구들과 함께 경주를 하고 싶어 하네요.
Hmm. Hmm. Mm-hmm.
Carl, 무슨 생각인지 알 것 같아요.
Hey.
변신할 시간이에요.
Uh-huh.
어? 아기 트럭 왜 그래요?
Uh-huh. Ha. Hey. Ah. Huh. Huh?
자신만만하기는 일러요. 그렇게 빠르지 않을 수도 있다고요.
Hmm. Uh-huh. Mm-hmm.
오, 슈퍼 레이싱카군요.
Ha.
완벽해요.
Uh-huh.
와우, 저 친구들 굉장히 빠른데요.
Hey.
오, 저런, 크로코마일이 무슨 꿍꿍이가 있는 것 같아요. 후, 큰일 날 뻔했어요. 크로코마일, 정정당당히 게임해야죠.
응?
여러분 괜찮아요?
응.
크로코마일 정말 나빴어요.
Hmm. Oh. Hmm.
오, 좋은 생각이 났군요, 슈퍼트럭.
Hmm. Hey.
좋았어요, 슈퍼트럭. 거의 다 따라잡았어요.
Hmm. Uh-huh.
저기 흙탕물을 노리고 있다고요? Yes! 명중이에요. 와, 오늘의 우승은 슈퍼트럭입니다. 크로코마일, 제리와 마틸다가 단단히 화났어요. 사과하는 게 어때요? 오늘 멋진 경기를 보여준 슈퍼트럭에게 감사 인사하죠. 슈퍼트럭? <laughs> 그렇죠. 수고 많았어요, Carl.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아름다운 발렌타인데이예요. 와, 마을에 커플이 정말 많군요. 즐거운 발렌타인데이를 보내고 있나요, 에스티? 마을 쪽에서 나는 이 소리는 뭘까요?
Hmm. Uh-uh-uh.
어서 가서 확인해보죠, 에스티.
Oh. Uh-huh. Uh. Huh? Mm-hmm.
왜 다들 싸우고 있을까요? 봐요, 에스티. 크로코마일이에요. 연기가 커플들을 화나게 만들고 있어요.
Hmm.
그래도 다행히 크로코마일의 달걀이 영향을 미친 것 같진 않아요. 오, 저런. 모두의 밸런타인데이를 망치고 있어요.
Mhm.
변신할 시간이에요, 에스티.
Uh-huh.
간지럼쟁이 트럭? 좋은 생각이에요, 에스티. <laughs> 간지럽죠?
Uh-huh.
간지럼을 받은 친구들은 크로코마일의 저주를 잊게 되었어요. 에스티, 크로코마일이 또 말썽을 피워요. 간지럼 태워줄까요? 에스티, 조심해요! 이제 에스티는 누가 도와줄까요?
Mm. Uh-huh.
에스티가 돌아왔어요. 자, 그럼 계속 해볼까요? 크로코마일이 또 말썽 피울 궁리를 하고 있어요, 에스티. 에스티 삼천을 사용하죠?
Uh-huh.
먼저 저 커플에게 사랑 레이저를 쏘아요, 에스티.
Hmm.
크로코마일이 저기 있네요.
Huh? Uh-uh-uh. Oh. Oh. Hmm. Uh-huh. Mm-hmm.
한 번 더요, 에스티. 크로코마일이 뽀뽀를 받고 싶나 봐요. 발렌타인데이를 지켜줘서 고마워요, 에스티. 안녕하세요, 슈퍼트럭. 무슨 일이에요? 저런, 크로코마일이 또 말썽이에요. 이번엔 또 무슨 사고를 친 거죠?
Oh.
어? 뭐라고요? 크로코마일이 제리의 선글라스를 훔쳐갔어요. 좋았어요, 슈퍼트럭. 크로코마일을 멈춰야 해요.
Uh-huh. Uh-huh.
오, 조심해요. 달걀 폭탄이에요. 나이스! 잘했어요. 그런데 폭탄이 너무 많아요. 오, 이런. 저런, 연기 폭탄이었군요.
Uh-huh. Mm-hmm.
맞아요, 슈퍼트럭. 변신해야겠어요.
Uh-huh.
쓰레기 트럭이군요. 봐요, 저기 있어요. 오, 또 폭탄이에요. 조심해요.
Mm-hmm.
우와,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슈퍼트럭. 잘했어요. 자, 이제 제리의 선글라스를 되찾아줘요. 아, 정말 아깝네요.
어?
오, 잠깐! 방금 전까지 여기 있었는데?
Hmm. Hmm.
어디 간 거죠?
Hmm. Hmm.
멀리 가진 못했을 거예요. 얼른 찾아보죠.
Mm-hmm. Uh-huh.
안녕하세요, 아기들. 혹시 크로커마일을 봤나요?
Oh.
이제 어떻게 하죠, 슈퍼트럭?
Hmm. Aha.
어, 좋은 생각이 있나 봐요.
Uh-huh. <laughs>
오, 레이더요. 좋았어요. 이 레이더로 크로커마일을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어? Oh. Hmm. Ha. Ha. 어?
어, 우리가 찾는 크로커마일이 아니네요. <laughs>
<laughs>
오, 레이더에 무언가 포착됐어요.
Mm-hmm. Oh. Uh-huh. Hmm. Hmm. Hmm.
그냥 박스 더미인 것 같네요. 오, 잠깐만요. 저기, 저게 뭐죠?
Oh.
오, 봐요. 제리의 선글라스예요. 제리에게 다시 갖다 주도록 하죠.
Uh-huh.
정말 즐거운 모험이었어요. 자, 우리 모두 슈퍼트럭에게 감사해야겠죠? 아, 슈퍼트럭?
어?
Carl, 혹시 슈퍼트럭이 어디로 사라졌는지 알아요?
Oh. Uh-uh. Uh-huh.
<laughs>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